아재의 서재.
뜨는 별, 지는 별 여덟 번째. 화주까지 가서 노지심과 구문영 사진을 구해온 게 엊그젠데 양산박에 또다시 전운이 감돈다. 나주 땅 증두시라는 곳에 증시 세력이 있어 공공연히 양산박을 적대시하며 양산박에 보내는 말까지 강탈했다는 것이 아닌가. 조개는 노발대발하며 이번에는 자기가 직접 군사를 이끌고 원정에 나선다. 그동안 모든 싸움을 송강에게 맡기고 산채만 지키고 있었으니 자기도 한번 용맹을 뽐내고 싶었을 것이다. 그런데 조개의 군사가 막 출발하려는 순간 일진광풍이 몰아치며 장군기가 두 동강이 나는 상서롭지 못한 일이 발생.
아니, 갑자기 웬 바람이야? 길을 바꿔라!
조천왕, 길을 바꿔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분명 좋지 않은 징조니 이번 싸움은 피하거나 다른 사람을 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무슨 소리요? 바람은 자연현상일 뿐이고 바람이 강하면 깃대가 부러질 수도 있는 건데 거기 놀라 출전을 포기했다면 아마 증두시 놈들이 웃을 거요.
한때의 비웃음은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님의 안전이 위협받는 건 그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형님, 한 번만 제 말대로 하십시오. 출전하시면 안 됩니다.
조천왕, 깃대가 부러진 게 자연 현상만은 아니죠. 불길한 징조라는 걸 뻔히 알면서 왜 그러십니까?
우리가 죽는 것을 두려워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있었겠소. 아마도 하늘이 내게 조심하라 이러는 모양이니 조심하도록 하겠소. 아우님들 아무 걱정 마시오.
여러 두령들이 만류했지만 조개는 기어이 양산박을 떠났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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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 대종이 말하길 증두시 여기에 큰 버드나무 숲이 있다고 했는데, 에, 아마도 그 저 앞에 저 숲인 것 같습니다.
놈들도 우리가 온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반드시 준비가 있을 테니 이쯤에서 동정을 살핍시다.
나도 같은 생각이요. 저 버드나무 숲이 아주 기분 나쁜데.
그때였다. 숲속에서 한때의 군사가 소리 없이 나타나는데 앞선 대장은 약간의 젊은이다.
증두씨, 세상 넓은 줄 모르고 하늘 높은 줄 모르는 놈들이 있다기에 깨우쳐주러 왔다. 네가 곱게 길을 안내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목숨을 부지하기 힘들 것이다.
양산방의 도적들이 우리 증가부를 넘보다니 가소롭구나. 나는 증가 오형제의 넷째 증괴로 너희들은 나 하나도 당하지 못할 것이다. 젖비린내 나는 것이 그 싸가지 없이 말하네. 얘가 표자도 임충을 아느냐?
임충이 창을 휘두르며 달려나가 증괴와 한판 승부를 겨룬다.
하자! 야! 야!
증괴는 임충의 적수가 되지 못했다. 불과 십여 합에 말머리를 돌려 숲속으로 달아나는데 임충은 쫓지 않고 돌아온다.
이게 매복이 있을 것 같아서 나 그냥 돌아왔습니다.
잘하셨어. 그까짓 어린애 하나 잡아서 뭐 하겠어.
먼 길을 와서 군사들이 피곤할 겁니다. 먼저 영채를 세우고 쉬는 게 좋겠습니다.
그럽시다. 내일 결판을 내도록 합시다.
다음 날이다. 다시 증두시의 군사가 나타나는데 전날의 규모가 아니었다. 금빛 갑옷을 입은 일곱 명의 장수 뒤로 따르는 군사가 헤아리기조차 어렵다.
이놈!
조개가 한 소리 외치며 증두시 군을 향해 돌진하니 다른 두령들이 조개를 보호하기 위해 그 뒤를 따르고 증두시 쪽에서도 장수와 군들이 쏟아져 나와 일대 혼전이 벌어진다. 그렇게 얼마를 싸우니 차츰 우열이 드러나 증두시 쪽이 밀리기 시작한다. 조개가 때를 놓치지 않고 군사들을 독려했다.
양산박의 형제들아! 승리가 눈앞이다! 전진하라!
그러나 양산박군은 지리에 어둡고 증두시의 길은 험했다. 때문에 만족할 만한 전과를 올리지 못한 채 물러나고 말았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싸움은 벌어지지 않았다. 증두시 쪽에서 응하지 않고 있는 것이다.
겁을 먹고 숨어버린 건 아닐 텐데.
우리가 조급하게 달려들길 기다리고 있는 건가?
잘 보셨습니다. 예, 분명히 무슨 함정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 저렇게 평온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몇몇 군사들을 보내 동정을 살피게 했는데 돌아오지 않는 걸 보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놈들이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는 건가?
놈들은 우리보다 더 초조하고 조바심이 날 겁니다.
아이, 아이 그걸 위안으로 삼으란 말이오. 송강아우는 싸움마다 이겼는데 난 이게 뭔가?
조개로서는 답답하기 그지없는 노릇이었다. 그럴 때 유당이 두 명의 승려를 데리고 온다.
형님, 이 사람들이 드릴 말씀이 있답니다.
그래? 무슨 말씀인지 해보십시오.
저희들은 증두시 인근 법화사에서 왔습니다. 법화사가 원래는 번화한 도량이었으나 삼운공이 수시로 약탈을 하는 바람에 지금은 연명하기도 힘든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저희들은 양산박이 약한 자를 돕고 악한 자를 벌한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령님을 찾아뵙게 된 것입니다.
물론 도와드려야지요. 그런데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 증가놈들이 싸움을 피하고 있어요.
두령께서 지치시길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배후를 치면 얘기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만.
배후를 친다.
저희들 수도하는 사람들만 아는 샛길이 있습니다. 길이 좁고 험하지만 그 길로 가면 바로 증가부 영채 배후에 닿게 됩니다.
그래요? 그런 길이 있어요.
두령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신다니 저희들이 길 안내를 하겠습니다.
정말이요? 고맙소. <laughs> 그런 수가 있다니. 이제 조개의 체면이 서겠구나. <laughs> 유당!
예, 형님.
군사들을 대기시켜라. 날이 어두워지면 출발한다. 임충, 보현자! 아우들은 증두시에 불이 나면 지체 없이 쳐들어오게. 오늘 밤에 싸움을 끝내야지.
형님, 그 중들을 너무 쉽게 믿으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중의 말이라고 다 믿을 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자네들은 너무 의심이 많아. 설마 하니 출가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겠나?
그거는 모르죠. 저는 일이 너무 쉽게 풀리는 것 같아서 오히려 불안합니다.
그래서 중들을 믿지 못하면 달리 삼은공을 이길 방법이라도 있나?
없습니다.
그러니 저 사람들을 믿어보는 수밖에.
그러면 제가 형님 대신 가겠습니다. 형님은 여기 남아 계시다가 제가 성공하면은 자붕하도록 하십시오.
<laughs> 내 공을 가로채려는 건가? 모름지기 장수된 자는 솔선수범해야지. 이를 부탁하네.
조개는 임충과 호연작 등의 만류를 뿌리치고 군사를 이끌고 나섰다. 별빛밖에 안 보이는 캄캄한 밤길이었다.
조심하십시오. 길이 험합니다.
왼쪽은 낭떠러집니다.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길도 아닌 길을 얼마나 걸어왔을까. 제법 너른 평지가 나온다.
어, 이제 겨우 증두시 땅에 들어선 모양이군. 자, 스님! 여기서 얼마나 더 가야 합니까? 어이, 스님!
아, 형님, 이상합니다. 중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뭐야?
순간 조개는 오싹 한기를 느꼈다. 함정이다. 함정에 빠졌구나 하는 생각이 뇌리를 스쳐간 것이다.
물러나라! 함정이다! 물러나라!
목이 터져라 외쳤으나 이미 때는 늦어 있었다.